드디어 미국 금리가 내렸습니다. 파월의 인터뷰 후에 불안감과 중국의 칩 수입 제한으로 하락하긴 했지만 금리 인하 자체는 호재입니다. 이제 시장의 진정한 상승을 이끌어내려면 후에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녁 발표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지표들이 다음처럼 발표될 때 주식시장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 낮거나 부합하는 수준으로 나와야 합니다. 이는 고용시장이 과열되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신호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낮춥니다. 둘째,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거나 영 이상을 기록해야 합니다. 이는 미국 제조업 경기가 여전히 견고하다는 증거로 해석되어 경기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선행지수가 상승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오면 향후 경제가 순조롭게 성장할 것이라는 신호가 되어 투자자들의 자신감을 끌어올립니다. 요약하자면 금리 인하와 함께 고용은 안정적이고 제조업은 견고하다는 신호가 복합적으로 나타날 때 주식시장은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얻게 됩니다. 금리 인하가 보험성이지 경기가 나빠서 인하를 한 것이 아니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이번에 수익이 좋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지표도 남았고 새마녀의 날도 남아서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 이 기회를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